<laughs> 나의 로마 행동이 오늘은 나의 누나의 개성을 정시 생각이다. 하하하하하. 작전 시작하지. 야자.
어, 오늘 파랑이랑 보름 켜가지고 오버하기로 했는데. 어, 파랑이 이 녀석은 언제 오는 거야? 음, 기다려보지 뭐.
아이고야. 이 몸 두두 등장. 하하하하.
아무튼 그건 그렇고 다음번에 조금만 더 빨리 와줘.
오케이. 근데 뭘로 로브를 록사게?
이럴 줄 알고 내가 딴딴딴딴딴딴딴 스쿠터를 가져.
D B D dop dop yeah yeah.
좋았어, 그럼 가자.
난 뒤에 탄다.
맘대로.
어우, 잠깐만, 스쿠터 소리가 왜?
얘 그래서 이름이 몽키 디 루피야.
그건 몽키가 아니?
뭐야?
뭐야 이건?
야, 목이 뭐야?
예. 방금만 껴내 아주 못해.
뭔 소리야? 어쩔 수 없다. 요걸 써야겠어. 자, 파랑아, 너도 같이 와서 얘 때리.
어어. 아니야, 나는 그냥 가볼게. 이거 보세요. 이제 이 몸이 나설 때가 됐다 이 말이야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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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제발 사라져.
왜, 왜, 죽을 뻔했다. 구해주셔서 감사. 이거 보세요. 전 그저 정의를 위한 겁니다. 하하하하하. 얘 뭐 성공이다.
어, 잠깐만, 나 왜 게임에서 튕겼지?
쭈빼기.
나 로봇 하루 동안 못해.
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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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.